쿤방아 파쿠파쿠 콘파쿠입니다. 메이플 직업분석 모험가 전사 히어로입니다. 히어로는 검과 도끼 무기를 사용하는 전사 직업군입니다. 간단하게 히어로의 장단점과 링크 union ability를 보자면, 장점, 직업 이해가 쉽고 간단하다. 무적기가 이십 초마다 있다. 극딜기가 있다. 단점, 기본 crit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다. 사냥이 힘들다. 기동성이 안 좋다. 링크 스킬은 없습니다. 유니언 효과는 힘을 추가합니다. 본캐릭이 힘을 사용하는 직업이라면 꼭 키우세요. 어빌리티 추천은 레전더리 기준 첫번째 줄 크리티컬 확률 혹은 보스몬스터 공격력을 뽑고, 두 번째나 세 번째 줄은 상태 이상 데미지 증가입니다. 콘파쿠의 히어로 스킬 트리는 이렇게 있습니다. 동영상을 정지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스킬 트리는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전사의 스킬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은 워리어 리프입니다. 점프 중 한 번 더 사용하면 발동이 되는 더블 점프 스킬입니다. 간단한 스킬이죠. 두 번째 스킬은 슬래시 블래스트인데요. 음, 뭐 일 차니까 이해해 줍시다. 범위가 상당히 짧은데 패시브는 Iron Body 스킬과 Warrior Mastery가 있습니다. 전사 일 차는 그냥 더블 점프로 이동하면서 슬래시 블래스트로 몬스터를 잡으시면 끝납니다. 삼십 레벨이 되시면 길라잡이에서 전직 퀘스트를 누르시고 주먹 펴고 일어서 엔피씨와 대화를 하시면 되는데요. 히어로는 파이터로 가시면 됩니다. 파이터를 선택하시고 검은 구슬 삼십 개를 모아오면 이 차 전직이 완료된답니다. 이 차 때도 음... 뭐 이 차니까 이해를 해야겠죠. 자, Brandish는 어, 공격 스킬입니다. 범위가 상당히 짧지만 삼 차 때는 좋아지겠죠? 두 번째 공격 스킬 콤보 포스라는 스킬이 있는데요. 몬스터를 끌어당깁니다. 그런데 이 스킬은 아래 방향키를 함께 누르면서 사용을 하시면 한 명을 공격하고 공격당한 적으로 이동한답니다. 이동기로도 가끔 사용하니 알아두는 것이 좋겠네요. 히어로의 중요한 스킬 콤보 어택을 알려드려야겠네요. on/off 스킬이라서 사냥하기 전에 꼭 키시고 사냥을 해야 하는데요. 이 차 때는 최대 콤보 카운트가 다섯 개고 다섯 개 카운트가 모두 채워지면 공격력이 십 증가한답니다. 그리고 히어로 이 차 때는 버프 스킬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공격 속도를 증가시켜주는 웨폰 부스터, 또 다른 버프는 분노입니다. 분노는 공격력을 무려 삼십을 증가시켜준답니다. 매크로에 등록하시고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콘파쿠는 깊어지는 숲 삼에서 사냥을 했는데요. 콤보 포스로 잡았습니다. 몬스터가 한방이라면 콘파쿠처럼 이런 사냥터에서 잡으시는 게 좋겠네요. 젠도 빠르고 범위도 괜찮고 이 차는 큰 무리 없이 사냥을 했습니다. 육십 레벨이 되시면 삼 차 전직을 해야겠죠. 모험가 전직하는 방법은 길라잡이에서 전직 퀘스트를 누르고 타일러스한테 말을 하면 설원의 성지로 와집니다. 설원의 성지 아래 성스러운 돌한테 말하시고 전직교관 분신을 처치하시고 검은 부적을 먹고 나간 다음에 바로 길라잡이 퀘스트를 누르시면 전직이 완료된답니다. 참 쉽죠? 삼 차 스킬은 브레이브 슬래시, 돌진, 패닉, Shout가 있네요. 참고로 브레이브 슬래시는 십사만 찍으세요. 콘파쿠는 막 하다가 더 올려버렸습니다.
음, 아무튼 브레이브 슬래시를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범위가 이게 뭐야? 히어로가 사냥이 힘들다곤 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네요. 사냥 스킬 범위가 대체 이게 뭡니까? 아, 그러면 돌진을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몬스터를 밀면서 앞으로 가는 스킬로 보이네요. 그리고 Shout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hout는 콤보 카운트를 한 개 소비하는 스킬입니다. 광범위 스킬이고요. 재사용대기 시간이 십 초고요. 콘파쿠는 유튜브를 보면서 사냥을 하기 때문에 그냥 일자 맵 사냥터에서 돌진으로만 사냥을 했습니다. 가끔 Shout를 써도 되지만 그것도 귀찮아서 그냥 오로지 돌진으로만 사냥했습니다. 사냥하기 귀찮다면 콘파쿠처럼 돌진으로만 사냥을 해보세요. 아이템도 안 좋은데 다섯 방 이상이 떠도 이렇게 편하게 사냥이 가능합니다. 물론 일자 맵에서만요. 히어로의 핵심 스킬 패닉이 있습니다. 이거 꼭 필수로 알으셔야 하는데요. 콤보 카운트를 두 개 사용하여 백 퍼센트 확률로 암흑 효과를 발동시킵니다. 대상의 공격력을 삼십 퍼센트 감소하고 명중률 이십 퍼센트를 감소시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바로 패시브 스킬 찬스 어택을 읽어보시면 암흑 상태의 적을 공격하시면 최종 데미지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래서 보스를 잡으시기 전에 꼭 패닉을 사용을 해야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잊지 마시고요. 최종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를 챙겨가세요. 일자 맵이 아닌 곳에서는 거리가 아무런 브레이브 슬래시로 잡으시다가 쿨타임이 돌아올 때마다 Shout를 사용했습니다. 너무 답답했는데요. 역시 일자 맵에서 사냥하는 게 편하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백 레벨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제 사 차 전직을 하셔야 할 텐데요. 길라잡이에서 전직 퀘스트를 누르시고 하르모니아 엔피씨한테 말을 해서 만용을 잡으신 다음에 영웅의 펜타곤을 얻으시고 그리프를 잡고 영웅의 별을 얻으시면 사 차 전직이 끝납니다. 드디어 힘들었던 사냥이 나아지겠네요. 사 차 전직을 했으니까요. 자, 새로운 공격 스킬 Raising Blow를 사용해보겠습니다. 어? 음... 어? 어? 뭐야 이거 실화야? 공격 스킬 이거밖에 없던데. 하지만 뭐 다른 스킬들이 매력이 있을 겁니다. 먼저 매직 크래쉬라는 스킬이 있는데요. 일부 버프를 해제하고 이십이 초 동안 버프 효과 제한이 걸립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보스가 공격 반사 혹은 무력화 스킬을 사용하기 전에 매직 크래쉬를 딱 쓰면 보스가 버프를 사용 안합니다. 삼 차 때 콘파쿠가 패닉이라는 중요한 스킬을 알려드렸죠. 사 차에서도 비슷한 스킬이 있는데요. Incising이라는 스킬이 있습니다. 이 스킬은 콤보 카운터가 한 개 소비가 되는데요. 크리티컬에 한해서 데미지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답니다. 대박이죠. 근데 단점이 히어로 기본 크확이 이십오 퍼센트인데 음 아무튼 크확 백 퍼센트를 잘 찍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on-off 스킬 Enrage 스킬이 있습니다. 어드밴스드 콤보 삼십 레벨이라면 찍을 수 있게 되는데요. 이 스킬을 사용하면 최종 데미지와 크리티컬 데미지가 증가하지만 모든 공격 스킬 공격 가능한 몬스터 수가 한 명으로 바뀝니다.
보스를 잡으실 때 사용을 하시면 좋겠네요. on off로 쉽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 차부터는 콤보 카운터가 최대 열 개가 된답니다. 백사십 레벨이 되면 이제 hyper skill이라는 것을 보게 될 건데요. 먼저 passive skill을 보겠습니다. 히어로의 passive skill은 Advanced Combo Reinforce, Advanced Combo Boss Killer, Advanced Final Attack Bonus Chance, Raising Blow Reinforce, Raising Blow Bonus Attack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이제 active hyper skill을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는 백사십 레벨 때 사용 가능한 발할라입니다. 삼십 초 동안 어떠한 공격에도 밀려나지 않고 공격력 오십, 크확 삼십 퍼센트, 그리고 눈에 보이는 효과 Raising Blow 강화가 된답니다. 사 차 스킬에서 Enrage를 설명을 드렸었죠. 한 명만 공격하는 스킬. 발할라를 사용하시면 여러 명을 공격할 수 있게 된답니다. 이해가 쉽죠? 백육십 레벨 때 사용 가능한 hyper skill Rage Uprising은 재사용대기 시간이 십 초입니다. 이 스킬은 Y축이 엄청 깁니다. 위에 있는 몬스터까지 맞죠? Y축이 기니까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재사용대기 시간도 길지도 않고 어, 짧지도 않고 그냥 무난무난하죠. 백구십 레벨 때 사용 가능한 hyper skill Epic Adventure는 buff인데요. 육십 초 동안 파티원 중 모험가 직업군의 데미지를 십 퍼센트 증가시켜줍니다. 이제 오 차 스킬을 알려드려야겠네요. 첫 번째 오 차 스킬은 Sword of Burning Soul이라는 스킬인데요. 이 스킬은 육십 초 동안 자유자재로 일반 상태와 고정 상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일반 상태에서는 몬스터를 때리면 같이 공격을 하고요. 고정 상태로 바꾸면 고정된 곳에서 공격을 한답니다. 육십 초 동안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두 번째 오 차 스킬은 Combo Death Bolt입니다. 이 스킬 하나 때문에 히어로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먼저 사냥터에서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최대 열다섯 명을 잡는답니다. 와, 몬스터가 갈라지는데요. 엄청 멋집니다. 재사용대기 시간은 이십 초고 이십 초마다 이런 멋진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니 히어로 어떠신가요? 보스에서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Combo Death Bolt 스킬을 읽어보시면 시전 동작 중 무적이 된답니다. 콤보 카운터 여섯 개가 소비되니 주의를 하시고 죽을 것 같을 때 Combo Death Bolt를 사용하면 이렇게 피해를 안 받게 됩니다. 이십 초마다 약 일 점 육 초의 무적기가 있다고 보시면 된답니다. 히어로의 단점도 존재하지만 장점을 보시면 괜찮지 않나요? 세 번째 오 차 스킬은 Combo Instinct입니다. Instinct를 사용하고 Raising Blow를 사용하시면 공간의 상처를 남기는데요. 이런 식으로 추가타를 많이 많이 넣을 수 있습니다. 간지가 나네요. 아! 죽었네. 히어로의 장점 중 하나가 직업 이해가 쉽고 간단하다고 했죠? 보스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buff를 사용하시고 콤보 카운터를 모은 다음에 Panic과 Incising, debuff 두 개를 사용하시고 hyper buff 스킬 발할라 Epic Adventure, 오 차 스킬 Sword of Burning Soul Combo Instinct 이렇게 다 사용하시면 준비가 끝납니다. Raising Blow로 잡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단점이 회피기가 없는데요.
이 단점을 해소하는 방법이 바로 콤보 데스폴트를 타이밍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무적을 이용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메이플 모험가 전사직업군 히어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보스를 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와 보스 영상은 콘파쿠 유튜브 히어로 이 편 보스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히어로의 꿀팁을 알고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를 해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콘파쿠에게 큰 힘이 되고 싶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